네, 안녕하세요. 다바부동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중소형 빌딩입니다. 거의 준형급으로 보이네요. 아, 빌딩. 아, 임차 업종이 너무 좋습니다. 임차 업종도 좋고 수익률도 좋습니다. 입지가 좋아서 그렇겠죠. 아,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인천 서구 석남동이에요. 석남동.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 사거리가 신현사거리입니다. 신현사거리고요. 어, 여기서 특징 있는 건물이 이 건물이네요. 일단은 여기가 국민은행, 신현동 국민은행. 지금은 자동화 코너만, 아, 에이티엠 자동화 코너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가 국민은행인데요. 여기가 신현동 국민은행 자리가 맞습니다. 여기 간판 아직 붙어 있습니다. 국민은행. 자, 신현사거리예요. 신현사거리고, 아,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강남시장이 있습니다. 재래시장. 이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는 시장, 재래시장이 여기 밑에 내려가면 있습니다. 강남시장이라고, 어, 여기 서구 석남동에서는 거북시장, 아, 거북시장이 좀 활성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강남시장이, 아, 여기도 지금 보니까, 아, 사람이 많이 들어가네요. 들어가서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어, 여기 지역에서, 어, 유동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인천 산림조합이라고 여기 있네요. 인천 산림조합. 자, 여기 옆쪽은 이 차선 넓은 도로입니다. 이 차선 넓은 도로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앞에 보이네요. 자, 굉장히 웅장합니다. 지하 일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지하 일 지상 사 층 건물. 저기 앞쪽에 대각선으로 보이시죠? 여기 좀 더 앞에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들어가는 입구, 입구에 바로 있어요. 입구 코너입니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요. 어, 보시면은 일 층에 농협, 농협, 어, 에이티엠기 농협 기계, 기계 놓고 돈 뽑는 곳이죠. 어, 일 층 농협, 그 다음에 휴대폰 매장 보시면은 휴대폰 매장이고, 옆에는 카페, 아, 그 다음에 약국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농협에서 쓰고 있습니다. 농협, 농협에서 쓰고요. 삼 층은 어, 정형외과가 일부 쓰고, 그 다음에 치과의원이 일부 쓰고, 사 층은 정형외과, 바로본 삼백육십오 정형외과, 내과, 소아과네요. 어, 이렇게 씁니다. 건물은 어, 구십일 년식이에요. 구십일 년식인데 음, 리모델링을 한 거, 최근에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대리석으로 다 리모델링이 되었네요. 깨끗하게. 꼭 신축급으로 보입니다. 신축처럼 보입니다. 신축처럼 보여요. 아, 넓은 이 차선 도로변 여기 앞에 강남시장입니다. 자, 바로 맞은편 건물도 여기 프라자 빌딩인데, 여기도 보니까 뭐 노래방, 안경점, 병원, 어, 치과 여기도 뭐 이렇게, 어, 여기도 상권인 프라자 건물 상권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일 층에 약국도 있고. 자, 우리 건물은 이 프라자 빌딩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신호가 바뀌면은 건너갈 것인데 좀 더 가까이서 보이죠? 지금 보입니다. 이쪽에 약국이고 여기 카페, 그 다음에 부대찌개도 중간에 하나 있네요. 여기 휴대폰 매장, 어, 농협, 어, 에이티엠, 그 다음에 이 층은 농협 전체를 쓰고요. 자, 삼 층, 사 층 치과, 정형외과. 자, 전면이 넓습니다. 전면 넓고 여기가 대지가 큽니다. 대지가 삼백십 평이에요. 대지가 삼백십 평. 음, 작지 않습니다. 대지가 삼백십 점 오 평 정확히. 아, 구십일 년식인데 보신 것처럼 아주 예쁜 대리석으로, 어, 리모델링을 싹 했어요. 아, 눈에 확 띄네요. 어, 지역, 어, 트렌드마크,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신호가 바뀌면은, 어, 제가 횡단보도를 건너가겠습니다. 여기 원래 간판이 강남시장이라고 간판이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 간판은 지금 떨어져 있네요. 자, 여기는 뭐 입지가 워낙 좋아서 공실, 저 옆집은 지금 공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공실이 있을 수가 없어요. 강남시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아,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시는 시장 바로 입구에 횡단보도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자, 횡단보도를 건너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강남, 강남, 강남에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이름이 여기 강남시장이에요. 보시면은 인천 강남시장이라고. 이거 보이죠? 인천 강남시장. 자, 입구가 여기에요. 입구 여기 들어가는 입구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의 그 인구, 유동인구 밀집도가 여기가 가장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강남시장 입구라고 되어 있죠. 바로 옆 건물이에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바로 이 건물입니다. 여기는 뭐 횟집부터 여기 뭐 핫도그, 오뎅, 오뎅집이 장사 잘 되네요. 자, 이 안쪽이 시장입니다. 시장, 재래시장이에요. 저 안쪽으로 재래시장이 넓게 형성되어 있어요. 지금 낮입니다. 낮에라서 사람이 많네요. 자, 우리 건물 땅은 여기 주차장 보이시죠? 어, 지상 자주식 주차입니다. 지하도 있는데 지하는 주차장이 없습니다. 대지가 삼백십 평. 자, 뒤편에 코너 단독주택까지 포함입니다. 단독주택까지 포함. 자, 뒤편에 주차장이고, 자, 외관을 이쪽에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리모델링을 다 했습니다. 리모델링을 다 했네요. 어, 아주 이쁘게 잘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게 아주 잘했네요. 대리석은 전체 다 이렇게 붙였어요. 붙이고 리모델링을 싹 했네요. 자, 여기 코너 건물입니다. 시장, 강남시장 들어오는 코너 건물이에요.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층에는 약국, 여기가 약국이에요. 여기가 약국이고, 약국 옆에 카페가 부대찌개가 있습니다. 약국 옆에는 여기 보신 것처럼 부대찌개, 그 다음에 여기가 카페입니다. 그 다음에 휴대폰 매장, 그리고 여기가 농협, 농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협 신현동 지점이네요. 농협 시, 신현동 지점. 어, 올라가는 계단으로 올라가는 입구는 이쪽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써놨죠. 어, 핸드폰 가게 옆으로 들어와 주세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옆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핸드폰 가게 옆으로. 자, 여기가 출입구입니다. 바닥도 대리석을 새로 한 것 같아요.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깨끗합니다. 리모델링을 최근에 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예요. 보시면은 일 층 오늘의 약국, 에스케이텔 농협 신현동 지점, 서인천 뉴욕치과, 자, 삼육오 정형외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쪽은 이제 삼육오 기계, 이쪽 일 층이 화장실, 화장실이 남녀 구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남녀 구분이 되어 있네요. 제가 그 위층으로 올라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삼 층입니다. 아, 사 층은 엘리베이터 열리니까 바로 그 정형외과가 나오는데, 여기 삼 층이 이제 정형외과랑 치과랑 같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쪽이 삼육오 도수 물리치료, 이쪽이 삼 층 일부 쓰고 있고요. 자, 저쪽 안쪽이 치과, 여기 이제 치과입니다. 치과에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서인천 뉴욕 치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리모델링을 했네요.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 계단으로 내려갈게요. 사 층은 정형외과 전체에서 쓰고 있습니다. 계단도 이렇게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계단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층은 농협이겠죠? 농협에서 전체 쓰고 있습니다. 제가 임대료는 밑에 자막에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엔에이치 농협 출입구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길게 크게 크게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 저 뒤쪽까지 아마 연결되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 이쪽 뒤쪽도 좀 담아 드리겠습니다. 구조가 삼 층, 삼, 사 층, 이 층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구조는, 전체적인 구조는 똑같습니다. 여기가 이 층인데 이 층 전체 여기는 농협에서 쓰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화장실이 남녀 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엔에이치 농협이었습니다.
자, 임차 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임차 구성이, 자, 병원, 그 다음에 은행, 금융권이죠. 은행, 약국, 뭐 휴대폰 매장, 이 좋은 업종만 다 들어가 있네요. 좋은 업종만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나가서 마무리 해 드리겠습니다. 음, 여기 어, 그, 그 임대 보증금, 잠시만요. 임대 보증금 전에 여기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 지하에는 제가 연락받기는 농협에서 지하 쓴다 했는데, 여기 뭐 스포츠 센터 비슷하게 여기 뭐 하고 있어요. 조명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이쁘게 해놨는데, 크로스핏 해볼? 프로스, 크로스핏 해볼이라고 되어 있네요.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크로스핏 해볼. 자, 여기 총 보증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보증금이 팔억 칠천오백이에요. 총 보증금 팔억 칠천오백에 월세가 삼천칠백팔십만 원 나옵니다. 월세가 삼천칠백팔십만 원. 부가세 관리비는 별도예요. 부가세 관리비는 별도고요. 보증금 팔억 칠천오백에 어, 토탈 삼천칠백팔십만 원 나옵니다. 자, 경계는 여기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도 아주 멋있고 웅장합니다. 아, 동네 역시 랜드마크 맞습니다. 대리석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입점되어 있는 업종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업종이 마음에 들고요. 입지는 이 지역에서 어, 석남동, 신현동 지역에서 어, 유동이 가장 많은 유동 밀집 상권이에요. 강남시장 들어가는 입구 코너입니다. 입구 코너예요. 입구 코너. 대지가 삼, 삼백십 평입니다. 삼백십 평. 구십일 년식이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지하 일, 지상 사 층입니다. 승강기 있고요. 어, 자, 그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내부에서 바깥으로 연결되는 여기 문이 또 있더라고요. 주차장으로 연결되는. 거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매매 금액은 백십억입니다. 백십억, 백십억 말씀드리고요. 백십억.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주차장 들어오는 길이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나 있습니다. 보이시죠? 주차장은 뒤에, 뒤쪽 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어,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어, 병원으로 뭐 올라가도 되고 농협 가도 되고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매매가 백십억입니다. 백십억. 자, 궁금한 사항은 아, 전화 주시면은 제가 전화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과 정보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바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